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9년 전에 제 아들을 제가 반대하는 결혼을 시켰어요.
네.
그런데 무슨 일인지 몇 년 동안 왕래를 안 해요. 그 제가 2018년도에 암 수술을 하게 되어서 누나가 연락을 해서 아들만 왔어요. 아들한테 얘기해서 며느리하고 손녀딸이 보고 싶으니까 데리고 오라 했더니 일주일이 지나서 왔더라고요. 그 손녀딸도 100일 때 하고 돌 때 보고 6살이 되어서 그때 처음 봤어요. 그 얘기가 잘 되어가지고 관계가 좋아지나 했더니 집 문제로 다시 그쪽 사부인의 일방적인 주장 때문에 또 왕래가 끊어졌었어요. 그 몇 개월 후 할머니 상을 당해서 아들한테 연락을 했더니 아들만 장례식에 왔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튿날 사부인이며 며느리를 데리고 장례식장에 조문한다고 해놓고서 행패를 부리고 아들도 상복을 입은 채 슬리퍼를 신은 채 끌려가다시피 따라가는 지금까지 또 왕래를 안 해요. 그래서 제 뭔지 마음이 아프고 속이 많이 상합니다. 이럴 땐 어떻게 제 마음을 다스려야 될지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스님께서 조언해 주시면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들하고 며느리 사이에 자녀들이 있어요. 즉 손자, 손녀가 있어요? 없어요?
손녀딸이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 그러면 그런 며느리라면 우리 아들이 안 살고 이혼하고 그냥 지 혼자 사는 게 낫겠다 싶어요. 그래도 우리 아들이 혼자 사는 것보다는 지 부인이 있고 자식이 있고 이렇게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게 낫겠다 싶어요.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사는 게 좋아요.
그러면 됐지. 그러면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 자기는 지금 자기가 자꾸 지금 주장하는 거는요, 결국은 아들이 이혼하고 집에 오라, 이런 얘기하고 똑같아요.
근데 그런 마음은 없는데 이제 저도 마음,
없어도 결과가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 소원이 들어지려면 이혼하고 오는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아, 근데 마음을 내려놨다가도 또 명절 때 이럴 때 보면은 아들이라도 좀 연락을 했으면 좋겠는데 안 오니까 그게 너무 속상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아들이 부부관계가 갈등이 생기고 싸우고 이혼하고 하는 게 좋겠어요? 명절 그런 것보다는 저끼리 잘 살면 됐다, 명절 안 와도 된다, 이게 나아요.
지들끼리 잘 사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러면 됐지. 명절에 오는 게 뭐가 그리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20살까지 애 키웠으면 내 할 일 다 했고, 그 다음에 거기 미련을 가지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또 둘이 결혼하는데 내가 적극 지지한 것도 아니고 반대했잖아요. 그 반대했으니까 오히려 오더라도 찾아와도 내가 꼴보기 싫다 가라 이런 마음을 내야지.
네,
왜 새삼스럽게 반대해놓고 이젠 또 처음부터 찬성한 것처럼 그렇게, 어? 그러니까 자기 그런 태도를 보면 며느리가 볼 때는 시어머니가 위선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반대할 때는 언제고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니까 딱 사람이 지조가 있어야지.
예,
반대를 했으면 온다 그래도 오지 마라 그럴 정도로 배짱이 좀 있어야 안 될까? 너가 좋았어. 너가 살면 됐다면 난 됐어. 너가 좋았어. 시작한 거니까 너가 알아서 해. 나는 너가 일에는 더 이상 관여하고 싶지 않아. 이런 자세가 탁 잡혀야지.
예.
그래야 아들도 아들이 부부지간에 조금 부인이 어렵고 뭐 사부인이 어렵고 하더라도 그래도 그 적응해가 사는 게 좋아요. 지금 엄마 걱정해가 계속 속거리면서 거기서 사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이혼하는 게 좋아요.
안 낳고 그 지들끼리 잘 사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됐지. 그 자기가 자꾸 오라 그러면 그거는 부부 갈등, 두 사람의 부부 갈등 일으킨다. 남편이 오고 며느리 안 오는 거는 말할 데가 없고 아들만 왔다 가도 집에 가면 대판 싸우고 당신 아들이 거기 가서 구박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아들도 또 항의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둘이 물고 차고 싸우고 그러다 보면 이혼하는 거예요.
예,
그 자기가 지금 그 아들한테 지금 화근을 자꾸 만드는 거예요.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온다 그래도 아들이 온다 그래도 아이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너끼리 잘 살아라 이렇게 말해줘야 돼. 엄마는 혼자서 잘 산다. 자기 남편 돌아가셨어요? 계세요?
있어요.
있으면 자기 영감이나 잘 챙겨요.
<laughs> 네,
그 남의 남자 자꾸 챙기지 말고 내 남자나 잘 챙겨요. 아무 그 남의 남자 챙겨봐야 아들이라는 그 남의 남자 챙겨봐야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돼요.
네,
거긴 또 거기대로 챙기는 여자가 있으니까 맡겨버리고 둘이 챙기면 뭐예요? 하나만 챙기는 게 낫지. 그러니까 딱 정을 끊어줘야 자기도 좋고 아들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살아요.
네,
자기가 자꾸 그런 지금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얼마 안 가서 이혼합니다.
네,
자기가 지금 이혼해라 이혼해라고 지금 계속 염원을 보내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와라 와라 하는 거는 오는 길은 이혼하고 오는 길밖에 없다.
네,
아들이 잠시 장례식장에 와도 난리를 피운다. 그럼 딱 벌써 알 수 있잖아요. 아, 딱 보고 엄마가 아, 얘가 여기 자주 오면 이혼하겠구나. 그러니까 온다 해도 아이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너가 살아 너가 살아라 이런 자세가 있어야지. 조금 지혜로워야 되는데 좀 속된 말로 좀 해도 돼요.
네,
허락 받고 해야지. 안 그러면 또 나중에 문제가 생기니까.
네, 잘 알겠습니다.
해도 되느냐니까. 하지 말까?
해주셔도 돼요.
오케이. 그럼 해도 된다 허락받았어요.
네.
내가 볼 땐 좀 멍청해요.
<laughs>
벌써 아들이 오기 어렵고 아들이 한번 왔더니 벌어 모녀가 와가 끌고 갔다 하면, 아, 우리 아들이 우리 집으로 오면 저건 이혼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거 착 그냥 착 하면 삼척 몰라요. 딱 알아차리고 아들이 온다 그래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네 잘 사는 게 엄마한테 효도다. 집에 오는 게 효도가 아니고 너희 두 부부 잘 사는 게 효도다. 그러니까 오지 말고 잘 살아라. 이렇게 탁 오히려 아들을 밀어줘야지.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런 지혜가 없다 이 말이에요. 눈치도 없고.
네.
자기 막 아들 보고 싶다, 며느리 손자 데려와라, 이 생각만, 자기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라면 아들을 걱정해야지. 아이고, 니만 잘 살면 된다.
네.
엄마야 뭐 아무 상관없다. 그래, 니만 잘 살아라. 아, 너가 아들 키우고 딸 키우고 잘 살면 엄마는 그저 너가 잘 살아주면 엄마한테 효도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 안 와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어? 이렇게 딱 마음을 먹어야 돼.
네.
그러니까 안 오고 소식 없는 게 뭐다? 효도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 오고 효도가 없다는 건 뭐예요? 아무 일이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앞으로 뭔가 찾아오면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둘이 못 살아서 찾아왔든지 돈 달라고 찾아오든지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찾아오는 걸 겁내야 돼.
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이런 말 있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너희만 잘 살면 된다.
네.
엄마는 아무 바라는 게 없다. 그저 너희만 잘 살면 된다. 이렇게 기도를 해 주셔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너무 힘듭니다.
오늘 괜히 질문해가 요거도 먹고 그랬어요. 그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평소에 스님 말씀 많이 잘 듣고 많이 평화를 찾고 그랬었거든요. 힘들 때. 근데 제 아들 문제로 또 이렇게 해가지고 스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제가 너무 많이 집착을 했었고 어리석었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스님 말씀대로 이제 딱 거기 아들한테 맡기고 이제 내 자식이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기로 다짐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금방 지금 자기한테는 큰 선생님 두 분이 나타났는데 딸이 부모가 반대가 결혼 못하는 딸 하나 있고 아들이 지금 누구든 어쨌든 부모들이 반대가 다 이겨보세요. 좋아하는데 결혼 못하고 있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부모가 얼마나 큰 죄를 짓는지 알아야 돼요.
네. <laughs>
그러니까 결혼했다 하더라도 부모가 또 거기에 개입을 하면 또 헤어지는 과보가 생기게 된다.
네.
그러니까 저기 딱 정신 차리시고 너희 둘이 잘 살면 된다.
네. 네.
나는 아무 다른 바라는 거 없다. 이런 관점을 확실히 가지셔야 돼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잘 알겠습니다.
네.